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오랫동안 이렇게 나와 기도하지 못하는 사이 많은 것이 달라졌고 생소해졌고 어색해져 버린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오직 자신과 가족을 중심으로 외부로부터 다가오는 피해만을 피하기에 급급해서 예전에 생각지 못했던 기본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교회도 공동체도 차순위로 밀려버렸고 우리가 아버지 앞에서 우리 예인교회 공동체 모두 아버지 앞에서 안녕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위드 코로나로 또 다른 출발을 하게 되겠지만 예배 공간 확보, 예배로의 회복, 아둘람 공동체의 활성화, 교회 운영위원 및 감사 조직의 세움 등 부분에 많은 관심과 수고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그간 이 년여 동안의 환경과 경험을 통하여 생각도 많이 달라진 가운데 성도 중심의 교회라는 모토를 유지시키거나 확대하기가 힘들 것이라는 마음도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이 주간의 기도회를 통하여 저희가 좀 더 생각하고 고민하고 참여하는 모습을 통하여 회복과 전환점이 되는 일들이 시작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동안 멈추었던 공동체로의 행동과 모습들을, 모습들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와 말씀, 교제와 나눔, 섬김의 일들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는 내가 참여하고 나서야 한다라는 마음들이 살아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예인의 공동체가 사회 어느 곳에서 맛볼 수 없는 공동체로서의 안식처를 제공하고 상호 돌봄과 섬김, 나눔을 통하여 이 도시사회 속에서 보여줄 수 있는 살맛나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순간에도 육체적, 정신적으로 정신적인 고통을 받고 있는 환우분들을 보살펴 주시고 옆자리에서 같이 서 있음으로 공감하고 위로하고 위로받으며 이 고통을 견디게 하옵소서. 십일월 대학 입시를 위하여 준비 중인 우리 아이들, 그리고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청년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떨지 않고 편안한 마음, 굳건한 마음으로 그 시간들을 보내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기도의 가운데도 함께 해 주셔서 들어야 할 메시지를 들으며 기도할 내용을 기도하며 나눠야 할 모습을 나누는 일들이 시작되도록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